네, 시프트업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차트길잡이 김프로고요. 금일 시프트업은 이 박스권 하단 아주 중요한 자리에서 장 시작부터 이 갭상승을 보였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장 시작 12% 가까운 급등이 나왔으나 매물 출회로 이 긴 윗꼬리가 만들어졌는데, 일단 먼저 이 상승 이유부터 설명드리면은 기사 보셔 아시겠지만 미래에셋 시프트업 목표가 95,000원, 이 호요버스 성공 스토리 기대라고 해서 서브컬처 게임 이 시장의 높은 성장률이 시프트업의 실적 호조 기대감을 높임과 동시에 이 대표 수집형 RPG 니케가 글로벌 서브컬처 게임 시장에서 최상의 IP로 이 자리매김에 따라 매출 성장을 견인했습니다. 미래에셋 증권에서는 이를 높게 평가하여 이 게임 업종 대형주 중 최선호주로 제시하며 목표 주가 95,000원, 이 95,000원을 유지했는데요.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만큼 이 물량 소화가 버거워 보이지만 앞으로의 시프트업은 이 긍정적인 모멘텀을 갖고 있고 추가 상승 이 가능성 또한 열려 있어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빠른 시일 내에 이 추세 전환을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추세 전환 시기부터 이 앞으로의 대응 전략까지 상세하게 설명드려 보도록 할 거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 수익 챙겨 나가시면 되겠고, 도움이 되셨더라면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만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현재 저희 소통방에서 이 시프트업 빠른 자료 내용과 실시간 대응을 도움드리고 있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께서 이 도움이 많이 되신다고 하셔 저 또한 보람을 느끼면서 운영을 하고 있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310분 정도 입장해 있고 승인대기를 기다리실 정도로 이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가져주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 가장 중요한 건 입장하셔가지고 공지를 한번 눌러보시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매달 나가고 있는 추천 종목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지금 21일에 이 95,500원에 매수 나간 유한양행 같은 경우도 FDA 승인 이슈로 현재 50% 가까이 수익 중에 있고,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제가 7월부터 이 제약바이오 쪽으로는 지속적으로 강세가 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 9월도 추천 종목 플러스 기존 보유 종목 대응까지 편하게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 제가 관리적인 문제로 딱 500분 정도만 모시고 운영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영상 보다가 까먹지 않게 지금 바로 입장을 해주시면 되겠고, 짧게 저희 소통방 입장 방법 설명드리고 영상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눌러보시면은 지금 파란색 링크가 이렇게 두 개 보이실 텐데, 첫 번째 링크 클릭하시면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제 개인 번호와 이 문구가 다 자동으로 세팅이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들께서는 우측에 있는 이 전송 버튼만 클릭하시면 되시고, 두 번째 링크 클릭해서 저희 소통방 입장까지 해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 후에 승인 처리를 해드리도록 할 건데, 본업에 있어서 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100% 무료 진행하고 있으니까 필수로 입장하셔서 꼭 수익 챙겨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시프트업 보도록 할 건데요. 네, 일단 차트를 먼저 보시면은 앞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최근 이 저점을 높이면서 추세 전환 시도를 보였고, 지금 58,000원, 이 58,000원 부근의 단기 저항선을 돌파하여 추가 상승 가능성을 만들어낸 모습입니다. 지금 다만 거래량이 좀 크지 않고 기존의 주주분들의 매물 출회가 이어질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는데요. 일단 수급을 잠시 보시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금일 대통령 트럼프와 이 부통령 해리스 토론뿐만 아니라 익일 CPI 발표를 앞두고 외인의 경우 이 관망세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순매수에 집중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기관 또한 이 순매수로 돌아선 듯 보이고 있는데요. 지금 핵심은 일반적으로 이 장기적인 관점에서 안정적인 투자를 추구하는 연기금의 경우 추구하는 연기금의 매수는 시프트업의 장기적인 이 성장 가능성을 긍정적으로 평가한다는 의미로 해석해 볼 수 있겠는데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6만원 이 부근 매물대 돌파 시도를 확인하면서 더 현재로는 추세 전환이 충분히 가능해 보이므로 눌림목 매수 전략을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만 돌파 시에 이 추가 상승 가능성이 높아 놓치지 않고 다들 수익 챙겨가시면 좋겠고, 본업에 있어서 이 대응이 어려우신 여러분들을 위해 저 김프로가 앞으로의 대응에 도움이 될 수 있게 다시 한번 소통방 오픈 내용 설명드려 보도록 할 건데요. 들어와 보시면 아시겠지만 누구보다 이 빠른 정보를 받아보고 미리 대응할 수 있게 준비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참고로 뭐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다, 뭐 가만히 기다리겠다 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강요를 드릴 수는 없지만 100% 이 무료 진행이고 입장해 보신다고 해서 손실 보는 것 또한 아니기 때문에 들어와 보셔서 구경 한번 해보시고 판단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소통방 입장까지 되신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대응 전략 보고서 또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정확한 이 타점 분석이 끝난 내용으로 상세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초보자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게 정리를 모두 마쳤고, 이대로만 따라하신다면 적어도 이 50%에서 60% 수익은 충분히 챙겨갈 수 있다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이 대응 전략 보고서는 기존에 이 문자 남겨주신 분들도 따로 이 시청하신 영상 종목명, 이 시프트업이니까 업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셔야 제가 어떤 종목인지를 알고 보내드릴 수가 있으니까 다들 챙겨가셔서 이 도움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짧게 소통방 입장 방법 설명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네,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누른 이후 이 파란색 링크가 두 개 보이시면은 첫 번째 링크 눌러 문자 한 통 신청이라고 남겨주신 이후에 두 번째 저희 소통방 링크 클릭해서 입장해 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 후에 승인 처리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같은 박스권 장세에서 많이 힘드셨을 텐데 이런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다들 놓치지 않고 챙겨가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눌러 첫 번째 링크 클릭해 문자 한 통 신청이라고 남겨주신 이후에 두 번째 링크 클릭해서 저희 소통방 입장하셔가지고 실시간 대응까지 받아가시면 되겠고, 끝으로 이 전일 미 증시 브리핑을 좀 도와드리도록 할 건데요. 네, 금일 미 증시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미국 증시는 혼조세를 보였는데요. 기술주는 상승했지만 은행주는 하락하며 상승분을 일부 상쇄했습니다. 테슬라는 긍정적인 애널리스트 전망에 힘입어 상승을 주도했고, 오라클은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는데요. 반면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투자은행 실적이 예상보다 저조할 수 있다고 밝혔고, JP모건은 순이자 수익에 대한 예측이 너무 높다고 경고했습니다. 골드만삭스는 트레이딩 부문 실적이 전년 대비 10% 감소할 것으로 예상했으며, 엘리파이낸셜은 대출자들은 신용 악화에 대한 우려를 표명했는데요. MRB 파트너스의 필립 콜마르는 오늘은 방어적인 로테이션이 다소 과도하게 진행된 날이다.
여름 휴가에서 돌아온 사람들이 많아 변동성이 커지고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투자자들은 트럼프 전 대통령과 해리스 부통령 간의 첫 번째 토론을 앞두고 선거 관련 리스크를 고려하고 있는데요. 이번 토론은 세금, 관세, 정부 지출, 에너지, 전기차, 의료정책 등에 대한 후보들의 입장을 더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를 앞두고 22AB 리서치 설문조사에 따르면 응답자의 56%가 이 근원 인플레이션이 연준이 선호하는 완만한 하락 경로에 있다고 생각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경기 침체를 예상하는 투자자들의 비율은 여전히 높은 상태인데요. 설문조사에 참여한 투자자 중 약 48%는 CPI 발표에 대한 시장 반응이 혼조, 미미할 것으로 예상했고 32%는 위험 선호, 20%만이 위험 회피를 예상했는데요. 웰스파고의 사미르 사마나는 시장이 연준의 금리 인하에 대해 공격적인 기대를 하고 있어 CPI가 예상보다 높게 나오면 하락 변동성을 초래할 것이다. CPI가 예상보다 낮게 나오면 연준의 금리 인하 가능성을 높이지만 경제가 예상보다 빠르게 둔화되고 있음을 나타낼 수도 있기 때문에 양방향 위험이 존재한다 라고 전했습니다. S&P 500 지수는 0.45% 상승했고 나스닥 100 지수는 0.9% 상승했는데요. 10년물 국채금리는 6bp 하락한 3.64%를 기록했습니다. 유가는 오펙이 2024년과 2025년 수요 증가 전망치를 하향 조정하면서 하락했는데요. 골드만삭스는 경기 침체 위험이 낮고 연준의 금리 인하가 예상되는 상황에서 미국 주식이 20% 이상 급락할 가능성은 낮다고 분석했습니다. 높은 valuation, 혼조된 성장 전망, 정책 불확실성 등으로 인해 연말까지 주식이 하락할 수 있지만 경제가 건전한 민간 부분에 의해 부분적으로 지지되고 있기 때문에 본격적인 약세장이 나타날 가능성은 희박하다고 전망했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quant 전략가들은 S&P 500이 2023년 3월 이후 최악의 한 주를 기록한 지난주 뱅크 오브 아메리카 고객들이 24억 달러 규모의 미국 주식을 순매수했다고 밝혔는데요. 11개 섹터 중 8개 섹터에서 자금이 유입되었으며 특히 기술 섹터는 6월 이후 최대 규모의 자금이 유입되었습니다. 통신 서비스는 23주 연속 이 순매수를 기록하며 두 번째로 큰 규모의 자금이 유입되었는데요. 반면 부동산, 산업재, 원자재 주식은 매도세를 보였습니다. 애플은 유럽연합 130억 유로 과징금 불복 소송에서 패소, 구글은 유럽연합 반독점 과징금 항소 기각, AMD는 UBS 최고의 기술주로 선정, 테슬라는 도이치뱅크 매수 의견 소식이 있었습니다. 미 증시 이 정도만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대응 전략 보고서 최종본입니다. 일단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뿐만 아니라 대외비적인 이 내용들과 시장에 노출되지 않은 재료들까지 모두 정리를 해놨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세력들과 기관들의 평단가를 프로그램을 통해서 산출했고 그 후에 제 인적 네트워크를 활용해 전문 prop trader들과 함께 회의를 통해 이 기술적 시나리오를 세우고 결국에 최종적으로 이 1차, 2차 적정 매수가, 매도가를 선정해 놨는데 지금 보고 계신 파일은 원래 같은 경우 20페이지도 넘습니다.
일단 20페이지도 넘는데 여러분들이 보기 쉽게 딱 한 페이지로 요약을 해놨고 지금 보고 있는 이 그대로 받아보실 수 있게 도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혹시나 받아보셨는데도 이것 또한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옆에 보이시는 매수가 매도가 타점만 보시고 대응을 하셔도 충분히 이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열심히 제작했고 100% 무료로 이 대응 전략 파일을 나눠드려 보도록 할 건데요. 제가 늘 말씀드리고 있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생기지가 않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까지 말씀드리냐면 이 파일을 받아보고 매수 매도를 안 하시더라도 이 투자에 있어서 무엇을 꼭 인지해야 되는지 충분히 배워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꼭 한번 받아보셔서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응 전략 최종본 받아보시는 방법은 동일합니다. 네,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눌러보시면은 지금 파란색 링크가 이렇게 두 개가 보이실 텐데 첫 번째 링크 클릭해 보시면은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제 개인 번호와 문구가 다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우측에 보이시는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끝나시고 이 링크도 제가 여러분들이 쉽게 문자 남겨주시라고 달마다 돈 내가면서 사용하고 있는 거니까 편하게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일단 파일은 5분 이내 문자 확인하는 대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 마지막으로 저희 두 번째 링크는 앞전에도 말씀드린 저희 소통방 링크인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본업에 있어서 찾아보기 힘든 정보들과 시황을 빠르게 받아볼 수 있고 지금 시기에 맞는 트렌드 종목과 이슈 또한 선정해드려서 많은 분들께서 도움을 받아가고 있습니다. 일단 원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카카오톡방을 관리하고 있었지만 이번에 새롭게 이 텔레그램방을 개설해서 한 500분 정도만 더 관리를 해볼 생각인데 수익도 보시면은 지금 7월 10일과 12일에 매수 나간 종목으로 뷰노랑 우리기술 두 종목 다 10% 가까이 수익 중에 있고 보통 한 달에 평균적으로 30% 수익은 충분히 보여드리고 있어 자부심을 갖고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들어와 보시면 아시겠지만 추천주는 이렇게 고정 메시지로 다 띄워드리고 있습니다. 과거 내용까지 전부 다 확인 가능하니까 들어오셔서 이 구경이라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진행하는 이 매매법 설명드리기 전에 소통방 입장 방법 짧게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누르시고 첫 번째 링크 눌러 문자 한 통 신청이라고 남겨주신 이후에 두 번째 링크 클릭해서 소통방 입장까지 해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 후에 승인 처리를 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잠깐 저의 기본 매매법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삼성전자 차트를 보실 건데 지표는 지금 두 가지입니다. DMI 지표랑 OBV 지표를 가장 많이 활용하고 있고 DMI 지표를 보고 먼저 설명드리면은 크게 세 가지로 플러스 DI랑 마이너스 DI, ADX로 세 가지 지표가 보이실 텐데 쉽게 설명드리면 플러스 DI는 매수세고 마이너스 DI는 매도세, ADX는 추세 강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차트를 보면은 제가 수직선 표시를 해놓은 것을 보면은 일정 패턴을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바로 플러스 DI가 마이너스 DI 지표를 돌파하는 구간을 표시해 놓은 거고 이때가 바로 이 매수 타점이라고 해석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반대로 매도 타점은 플러스 DI가 이 마이너스 DI를 이탈하는 구간으로 판단을 해보시면 되겠는데 ADX 또한 활용을 해야겠죠. 단순히 돌파한다, 이탈한다고 타점이 아니라 추세 강도 또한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플러스 이 DI가 돌파가 나왔음에도 ADX 지표가 하락한다면 약한 매수세를 뜻하고, 반대로 이 돌파 이후 ADX 지표가 가파른 상승을 보인다면 이 강한 매수세로 해석을 해볼 수가 있어서 안전한 매매가 가능하다 말씀드리는데요. 물론 이 지표 하나만으로 판단하는 것은 아닙니다. 일단 기본적인 차트, 이 시황, 거래량, 재료는 기본이고 추가적으로 보는 중요한 지표들이 몇 개 있는데 제가 시간 관계상 모두 설명드리진 못하지만 이러한 안전한 매매법으로 매달 30% 이상 수익은 충분히 이 저희 소통방에서 보여드릴 수가 있고, 투자 공부 또한 이 많은 도움이 되실 거다 자신 있게 말씀드리면서 적극적인 이 소통방 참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끝으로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